안녕하십니까, 길동입니다. 오늘 제 앞에 장갑이 있습니다. 이 장갑이 있냐면요, 서울은 오늘 아침 영하 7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일단 영하 7도까지 떨어졌고, 내일 아침에도 춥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일단 야외 촬영 나가셨을 때 방한용품, 그 중에 하나가 손이 시려우면은, 몸이 추우면, 몸이 춥고 손이 시려우면은 아무리 잘 찍고 싶어도 흔들려서 사진 못 찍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장갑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글러브샷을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글러브샷에 이어서 호루스벤누 아웃도어 촬영장갑 미튼샷. 얘는 레드 와인이고요. 얘는 다크 블랙입니다. 저희 블루 블랙이라고 해서 있긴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현재 품절이어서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색깔은 이게 지금 표현이 잘 안 돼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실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왜 다크 블랙이냐면은 블랙 계열이 투톤입니다. 그래서 재질이 좀 틀려서 그래서 그 다크 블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 안에도 되게 따뜻한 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제 고무줄로 밴딩 처리되어 있어가지고 찬바람이 안으로 들어가는 걸 방지하고 있고요. 이런 장갑을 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게 왜냐면은 처음 나온 장갑이 아니기 때문에 보신 적도 계실 텐데, 이거는 사이즈가 그 전에 글러브샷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가지 사이즈가 있었는데 대신 색상이 하나였죠. 얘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한 가지인데 색상이 총 세 가지. 근데 그 중에 한 가지는 품절이어서 레드 와인 그리고 다크 블랙 두 가지가 있는 거고요. 프리 사이즈인 만큼 손이 작은 저도 좀 착용은 편합니다. 또 신축성이니까는 더 큰 손을 가지신 분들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손가락에 엄지 빼고는 다 나옵니다. 그래서 촬영하실 때는 이렇게 쓰시는 거고요. 평상시에는 얘를 이렇게 벙어리 장갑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벙어리 장갑처럼 사용하시다가 촬영하실 때는 얘를 그냥 빼버리고 여기다 고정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laughs> 추가로 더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기존에도 이런 타 브랜드도 나오고 이런 게 나왔었는데, 얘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10,000원 정도, 아마 10,000원도 안 될 겁니다. 저희 정가는 만 몇백 원인데 뭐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 최저가는 한 9,000원 되겠죠? 뭐 거기다가 이제 택배비 하면 11,000 뭐 이렇게 되겠죠? 예, 예. 하여튼 10,000원 정도로 구매가 가능한 촬영용 장갑이고, 이렇게 하시면 평상시에 쓸 수도 있습니다. 핸드폰 쓸 때는 이렇게 빼시면 돼요. 그러니까 꼭 촬영용 장갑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뭐 글러브샷도 마찬가지 한데, 글러브샷 같은 경우는 손가락이 다 이렇게 좀 나와 있는 일반 장갑이고, 얘는 벙어리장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산에 가실, 그러니까 등산 가실 때, 가벼운 등산 가실 때, 아니면은 뭐 새벽에 운동하실 때, 밤에 운동하실 때, 이럴 때, 자전거 탈 때도 사용 가능하고요. 뭐 여러 가지로 사용 가능한 그런 장갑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동이었습니다.